조선 정부는 조병갑을 징계하고 안핵사 이용태를 파견하여 사태에 대한 조사를 시작하지만 이용태는 모든 잘못을 동학교도의 잘못으로 돌리고 그들을 색출, 탄압합니다. 1894년 4월 전봉준과 농민군은 보국안민을 위해 봉기하자는 통문을 보내 8,000명의 대오를 구성합니다. 대장의 전봉준, 총괄령의 손화중, 김개남 등 동학 지도자들이 지도부를 맡고 대다수 농민들이 참여해 노란 깃발을 표지로 내걸고 죽창과 곤봉으로 무장합니다. 농민군은 전주에서 출동한 전라감영 부대를 정읍 황토현에서 격퇴하고 남쪽으로 진격해 정읍, 고창, 무장, 영광, 함평, 무안, 나주를 거쳐 다시 북상해 홍계훈이 이끈 조선정부 800여 명의 경군을 장성 황룡촌에서 격파합니다. 승승장구한 동학농민군은 전주감영을 점령하고 6월 초순에는 전라, 남북도가 모두 사실상 동학농민군의 지휘하에 들어가게 됩니다.